꽈배기 시리즈 여덟 번째 팔 번이에요. 자, 팔 번 할 때는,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왼손을 당기시면서 본인이 왼손을 쓰시는데, 제가 남자가 쓸 때는 이렇게 창을 만드셔야 돼요. 창을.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넘어가시면서 오른손을 얼른 자기 어깨 쪽으로 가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자, 여덟 박자로 돌려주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남자분들 이렇게 여덟 박자 이런, 이런 스텝을 하실 때는 계속 그냥 걸어가시다가 여덟에서 일곱, 여덟 할 때 카운, 그, 우리가 다섯, 여섯 할 때 왼발이 가시나요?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만 그냥 맞춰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앞으로 여자를 진행시켜 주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 상태에서 오른손은 지금 여자 오른쪽에 어깨 계셔야 돼요. 이렇게요. 여자를 앞으로 진행시켜 주시면서 여자분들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와요. 그다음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시면서 돌아주셔야 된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로막고 있죠? 그 다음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연결 동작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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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왼손을 당기시면서, 자, 여자를, 그러니까 이때는 이렇게 정면으로 쓰시기보다는 약간 비스듬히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를 진행하는 방향을 막지 않게끔. 그래서 왼손의 손가락을 이용해서 당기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시면서 이렇게. 자, 하나, 둘 하면서, 하나, 둘 하면서 얼른 이 손이 넘어오시죠? 그 다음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돌려서 해보셨죠? 그 다음 오른손을 먼저 이용해서 여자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다음 역시 오른손을 이용해서 반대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연결 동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자, 오늘 자 여덟 번째 시간 여기까지요.